리버풀이 또다시 챔피언스리그에서 충격적인 패배, 아인트호벤에게 홈에서 무려 사 대 일로 패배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리버풀이 맨시티전, 노팅엄 포레스트전, 아인트호벤전 세 경기에서 세 골, 세 골, 네 골을 먹혔어요. 삼 대 영, 삼 대 영, 사 대 일. 심지어 득점은 한 골밖에 없습니다. 세 경기에서 무려 열 골을 실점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의 기록들을 보면 물론 리버풀의 공격도 문제지만 수비가 정말 크게 흔들리고 있거든요. 반다이크와 코나테 이 두 수비 라인에서 사실 지난 시즌에도 슬롯 감독이 라인을 올리고 공격적인 축구를 할 때 버텨줬던 것이 반다이크와 코나테 이 수비 라인이었는데 수비 라인 자체가 엄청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또다시 세트피스로 실점을 했잖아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 반다이크의 핸드볼이 나오면서 페널티킥이 주어졌는데 이때도 코너킥 상황이었어요. 이 코너킥 상황에서 뒤에 있는 이제 상대 선수가 약간 붙잡는 것 같으니까 반다이크가 갑자기 손을 듭니다. 손을 들어서 이 코너킥이 올라온 볼이 반다이크의 손에 맞고 떨어져요. 그래서 이제 페널티킥이 됐죠. 그리고 페널티킥을 페리시치가 득점하면서 일 대 영이 됐는데 이런 장면도 사실은 반다이크답지 않은 실수와 장면들이잖아요. 실제로 이번 시즌에 리버풀이 프리미어 리그 기준으로 세트피스에서 아홉 골을 실점하고 있습니다. 이 기록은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많은 실점을 세트피스로 기록하고 있는 팀이 리버풀이고요. 이 아홉 골이 지난 시즌에 리버풀이 전체 서른여덟 경기에서 아홉 골을 실점했거든요. 그래서 프리미어리그 전체에서 브렌트포드, 맨시티, 아스톤빌라, 브라이튼, 뉴캐슬 다음으로 세트피스 실점이 적었던 팀이었습니다. 서른여덟 경기에서 아홉 실점인데 이번 시즌은 벌써부터 아홉 골의 실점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 이제 전방 압박을 할 때도 오늘 경기만 보면 미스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제 어떤 미스였냐? 오늘 경기에 소보슬라이가 공격형 미드필더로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아인트호벤을 압박하기 위해서 각포와 살라가 좌우 측면을 붙잡고요. 에키티케가 한쪽, 그리고 소보슬라이가 올라와서 센터백을 압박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맥알리스터가 미드필더 한 명을 압박하고 흐라번베르가 올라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요 라인 사이에 한 명의 선수가 비게 됩니다. 그럼 보통 이럴 때 센터백이 공격수를 이제 이 대 일 상황을 마크하고 있으니까 센터백 중 한 명이 튀어 올라와서 여기서 이제 싸움을 도와주는 이러한 형태로 압박을 가져갈 때가 지난 시즌도 많았고, 지난 시즌에는 상황에 따라서 오른쪽에 있는 풀백, 예를 들면 뭐 아놀드나 브래들리가 안으로 들어와서 도와주고요. 코나테가 측면을 커버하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리버풀이 일 대일 압박도 선수를 놓치지 않는 모습이 나왔어요. 근데 오늘 실점할 때 보면 그 압박에서 허점이 발생을 합니다. 이런 장면이었죠. 이 장면을 보면 앞쪽에서 에키티케가 센터백 한 명, 그리고 소보슬라이가 센터백 한 명을 막기 위해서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미드필더 라인에서 맥알리스터가 한 명, 흐라번베르가 한 명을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인트호벤이 미드필더가 세 명인데 한 명이 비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일단 문제가 발생을 했고요. 그리고 살라가 이제 상대의 측면 자원, 풀백을 압박을 하기 위해서 달려갔는데 여기서 살라가 돌파를 당합니다. 근데 이제 보통 공격수가 이제 이렇게 압박을 할 때 일 대일 수비가 약간 어설퍼서 돌파를 당할 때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살라가 돌파당한 것도 문제였지만 요 자리가 비어 있으니까 다른 각도로 보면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돌파를 당하는 순간 여기서 견제를 해주거나 끊어줄 수 있는 선수가 단 한 명도 없어요. 결국에는 여기서 이제 압박을 앞쪽에 있는 선수만 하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달려나갔을 때 그 공간을 건너 뛰어나오면 간격이 좁아져 있어야 바로 촘촘하게 그물처럼 뒤에 있는 선수가 다시 압박을 해서 끊어내는 이런 장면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비어있는 공간이 편하게 나온다는 거죠. 이게 왜 그랬냐면 다른 각도로 봤을 때 살라가 돌파를 당하는 것도 당하는 거였지만 미드필더 라인에서 소보슬라이가 올라가 있고 에키티케와 함께 센터백 압박, 흐라번베르와 메갈리스터가 미드필더 한 명씩을 압박하고 있는데 이때 이 비어있는 선수를 그렇다면 코나테가 달려나와서 잡아주거나 간격을 좁혀주는, 혹은 풀백에 있는 커티스 존스가 달려나가서 이 공간을 메워주는 이런 게 됐어야 되는데 코나테도 그렇고 커티스 존스도 그렇고 아무도 압박을 하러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만 돌파가 되면 간격이 멀어져 있으니까 편안하게 볼을 끌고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인트호벤의 선수가 편안하게 이 가로지르면서 리버풀의 미드필더 라인 공간을 뚫고 들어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리버풀이 압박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라인이 높아져 있다는 거예요. 라인이 높아져 있는데 이 앞 공간을 그대로 허용하면 패스가 편안하게 뒷공간으로 들어가겠죠. 일단 이게 일 차적인 문제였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뒤로 뛰어 들어가는 선수에게 패스가 들어가는데 이때 케르케스가 늘상 이런 수비에 미스가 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패스가 약간 이제 늦게 들어갔거든요. 늦게 들어갔는데 여기서 반다이크라던가 요 최종 수비 라인을 잡으면서 오프사이드 라인을 어느 정도 만들었어요. 그런데 케르케스가 여기서 멈춰주는 센스가 있는 게 아니라 그대로 이제 달려갑니다. 오프사이드가 안 됐죠? 패스를 주는 순간. 그렇다면 오프사이드 라인을 안 만들었으면 달려 들어가서 이 일 대일 상황에서 이겨줘야 되거든요. 근데 패스가 들어갔을 때 케르케스가 일 대일 상황에서 견제가 안 됩니다. 그대로 상대 공격수가 득점을 만드는 장면이었어요. 분명히 지난 시즌에는 잘했었던 수비적인 컨셉이라던가 대인마크를 했을 때의 그런 선수의 지정 자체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게 이번 시즌에 확실히 보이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좌우 풀백에 영입된 선수들, 아놀드와 로버트슨을 대체해야 되는, 특히나 이제 로버트슨을 대체하는 케르케스가 수비적으로 매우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매번 실점할 때마다 케르케스가 문제가 되고 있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수비적인 측면이 최근에 리버풀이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세 번째 골 실점할 때도 정말 어려운 장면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아인트호벤이 롱킥을 때렸고요. 여기서 떨어지는 세컨 볼이었어요. 그 떨어지는 세컨 볼을 다시 여기서 이제 싸우면서 볼이 뒤로 넘어갑니다. 세컨 볼을 싸우다가 그냥 높이 솟구쳐서 떨어지는 볼이었거든요. 근데 코나테가 이 떨어지는 볼을 걷어내야 되는데 걷어낼 수 있는 충분한 상황이었는데 헛발질을 해요. 그래서 코나테가 헛발질을 하니까 그대로 공격수가 뛰어들어가면서 코나테가 헛발질한 볼을 가져갑니다. 이거는 사실은 뭐 전술적인 문제라기보다 선수들의 개인적인 미스인 거죠. 코나테가 미스가 나오면서 그대로 이제 뒷공간이 열렸고, 이러면 이제 반다이크가 막아야 되는 공간은 뭐 어쩔 수 없이 엄청나게 넓어지는 거고, 여기서 그대로 결정적인 찬스를 허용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문제가 뭐였냐면 뒤에서 그래도 이제 끝까지 달려와서 수비를 좀 해줘야 되는데, 이게 이제 지난 시즌에 뭐 아놀드라던가 이런 선수들이 비판을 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거였냐면 상대 공격수가 밀고 들어가다가 결국에는 접은 다음에 슈팅을 했어요. 근데 이게 골대를 맞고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이 전 장면에서 뒤에서 달려 들어가던 선수, 이 선수를 원래는 커티스 존스가 막아야 되는 선수였습니다. 근데 커티스 존스는 멈춰 있고 상대 공격수는 계속 앞으로 달려나가죠. 그러다 보니까 골대를 맞고 나온 이 볼이 앞에 있는 선수에게 들어갔는데 커티스 존스는 가만히 서 있습니다. 수비 집중력이 이번 시즌 리버풀이 정말 많이 떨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골대 맞고 나온 볼을 편안하게 그냥 마무리. 코나테의 미스도 있었지만 커티스 존스가 내려가서 본인의 마크맨을 끝까지 그래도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따라가줬어야 되는데 이것조차 안 됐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리버풀의 이런 대패의 이유 중에 하나는 리버풀의 수비적인 집중력이 이번 시즌 정말 많이 떨어졌다는 것을 또다시 확인할 수 있는 포인트였고요. 여기에 더해서 슬롯 감독이 변화도 지고 있는데 많이 주지를 못하는 모습까지 좀 나와요. 분명히 이번 시즌에 보강을 많이 했는데 물론 프림퐁 비르츠 지금 부상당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경기 중간에 에키티케가 부상으로 나갔었죠. 그런데 변화가 교체 자원도 공격적인 교체 자원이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부상도 많고 하다 보니까 은구무아 정도밖에는 없었는데 이때 부상당한 에키티케를 대신해서 들어간 이삭, 이건 그냥 포지션 교체인데 삼 대 일이 됐을 때도 교체할 수 있는 자원이 딱히 없고 여기서 선택하는 선수가 코나테를 빼고 키에사를 넣는 겁니다. 이것도 사실은 이번 시즌에 그냥 관성적으로 교체하는 것밖에 안 되는 모습이기도 하죠. 왜냐면 지고 있을 때 늘상 코나테 빼고요. 코나테 대신에 공격수 하나 넣습니다. 그 다음에 투톱을 만들고 투톱 만든 다음에 흐라번베르를 내리고 미드필더 한 명 중앙 미드필더로 내려서 사 둘 사 공격수를 네 명 두는 이런 형태를 가져가는 모습이 거의 매경기 나와요. 지고 있을 때. 근데 그냥 이런 형태가 공격의 숫자만 늘렸을 뿐 무언가 전술적으로 상대에 맞춰서 공략을 한다거나 이러한 관점이 아니라 단순하게 공격수만 투입하는 이런 것에서 끝나기 때문에 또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공격수가 많아지면서 흐라번베르가 내려가고 소보슬라이가 내려가게 되는 거잖아요. 중원의 선수가 부족해지는 간격이 벌어지는 장면들이 요즘에 매번 나옵니다. 그래서 실점할 때 보면 이제 이런 장면이었어요. 뭐 당연히 이제 리버풀이 이겨야 되니까 마지막엔 득점이 필요하니까 각포부터 시작해서 케르케스도 올라갔고요. 이삭, 살라, 뭐 키에사, 소보슬라이 다 올라가 있습니다. 근데 미드필더 라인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두 명밖에 없는데 소보슬라이까지 올라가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간격이 그냥 엄청나게 발생을 하죠. 근데 여기서 심지어 또 집중력이 좀 떨어져서 뒤에 맥알리스터가 올라오기에는 거리가 멀었는데 이 공간으로 각포가 갑자기 패스를 줍니다. 그러니까 맥알리스터가 올라오기도 전에 패스가 들어가서 여기서 그대로 볼이 끊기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맥알리스터가 올라오다가 제대로 올라오지도 못했고 턴오버가 나왔는데 리버풀의 선수들은 공격에 엄청나게 가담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역습을 당할 때 어마어마한 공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맥알리스터는 제대로 압박을 못하고 공간이 넓으니까 그러면 편안하게 역습으로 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역습으로 나갈 때 수비 라인에 다 올라와 있다 보니까 뒷공간은 크게 발생을 하고, 그리고 맥알리스터가 아까 올라가 있다가 내려와야 되다 보니까 미드필더 라인을 제대로 도와주지도 못해요. 그래서 아인트호벤의 공격수가 편안하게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갑니다. 그리고 침투해 들어가는 선수에게 여기서도 아무도 안 막죠. 간격이 벌어져 있으니까. 턴오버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압박을 할 수가 없는, 견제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첫 번째 골 장면처럼 수비 라인은 올라와 있는데 수비 라인 앞에서 선수가 편안하게 뒷공간으로 패스. 아무리 반다이크라도 앞공간도 열려있고 뒷공간도 열려있으면 공간을 메우기가 힘들죠. 뒷공간이 열리면서 그대로 아인트호벤이 순간적으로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리버풀의 수비 라인은 빨리 뒤로 넘어가야 되고, 근데 미드필더는 한 명밖에 없고, 그러면 간격은 또 벌어지죠. 그래서 간격이 벌어지다 보니까 이 넓은 간격, 리버풀의 수비 라인이 뒤로 허겁지겁 내려갔을 때 미드필더 라인에 선수가 없어서 cutback, cutback을 득점으로 만들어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 리버풀이 이번 시즌에 흔들리고 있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살라의 부진이라던가 이삭이라던가 비르츠, 프림퐁, 케르케즈 야심차게 영입한 선수들이 사실은 특히나 공격적으로 좀 기대를 많이 했는데 공격적인 측면에서 결과물을 못 내고 있는 것도 있어요, 분명히. 근데 여기에 더해서 공격적인 결과물이 안 나올 때라도 지난 시즌 리버풀은 공격이 안 돼도 단단한 수비와 압박 체계를 통해서, 그리고 선수들의 집중력이 굉장히 좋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단단한 수비를 바탕으로 막아낸 다음에 계속해서 공격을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수비가 불안하다 보니까 턴오버가 나오면 나올 때마다 실점을 하고, 심지어 턴오버가 안 나올 때도 세트피스에서 실점을 하고, 지공 상황에서도 수비 집중력이 무너져 실점을 하는 수비가 정말 많이 흔들리고 있다. 그래서 리버풀이 최근 세 경기에서 맨시티, 노팅엄, 아인트호벤에게 열 골을 먹힌 건 우연이 아니라 지금 리버풀의 수비가 얼마나 불안한지를 보여주는 수치가 아닌가 싶고요. 슬롯 감독이 이 수비 밸런스를 제대로 잡지 못하면, 아직까지는 뭐 리버풀이 슬롯 감독에 대한 지지를 해주고 있지만, 슬롯 감독이 아무리 지난 시즌에 우승을 시켰다 하더라도 슬롯 감독에게 투자를 정말 많이 해줬고, 이런 식의 경기가 계속 반복이 되면 슬롯 감독도 위험해지는 시기가 점점 더 다가오지 않을까 싶습니다.